오늘은 이제 작업을 딸딸이 경운기에 작업을 어, 할로겐 램프 할로겐 램프 두 개랑 백밀러 두 개 달려고 했는데 하나는 너무 커서 중간에 한 개만 장착할 겁니다. 예, 너무 큽니다. 원래 똑같은 거 두 개를 달, 장착하려고 했는데 어, 폐차장, 오늘 폐차장을 다녀왔는데 똑같은 게 없어서 두 개를 떼왔는데 하나는 너무 큰 겁니다. 큰 차 겁니다. 큰 차 거. 이십오 톤 큰 차 거. 이건 작은 백말로인데 이런, 이런 거 딱 두 개가 딱 맞겠는데 이건 너무 커서 이거는 그냥 아니고 한 개만 장착할 겁니다. 어떻게 장착하는가 나중에 보여주고, 그리고 요 시트, 버켓 시트, 버켓 시트가 아니고 책상 그 시트인데 제가 이거 바퀴 떼고 밑에 이거 개조를 해서 이 시트 두 개를 장착할 겁니다. 어, 저게 떨어진 거는 이제 아구 가죽으로 입히고, 어, 두, 한 개만 입히면 이상하니까 요것도 같이 두 개 같이 이제 입힐 겁니다. 위에는 깨끗하니까 위에는 그냥 그대로 놔두고, 그리고 어, 요게 이제 요게 시트 원래 있는 거를 떼버리고 밑에 브라켓 요 용접해 놓은 거를 다 산소로 절단하고 양쪽 저쪽에도 절단하고 밑에 배터리 자리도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다 깨끗하게 절단하고 할 겁니다. 일단은 요, 요 이제 시트 이거 지금 절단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의자, 요게 의자를 부착할 수 있게 다 각관을 해서 다 용접하고 다 만들었습니다. 뒤에 요게 보강까지 이것도 보강하고, 짐을 실으면 앞으로 쏠리면 위험하니까 한 개 만들어줬습니다. 그리고 요거 마지막에 요 백밀러, 백밀러 자리, 백밀러인데 이제 양쪽으로 두 개 딱 달면은 예쁜데 지금 이게 없어서 한 개 나중에 볼트만 채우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백밀러를 장착하고, 또, 또 할게 요 배터리 자리, 배터리 자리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고정을 시키는 브라켓까지 다 만들었습니다. 두 개. 저거는 운전석, 저 시트가 좀 떨어져서, 요 시트가 떨어져서 요게 코일 매트로 그냥 깔았습니다. 그냥 아구 가죽으로 다 입히려고 했는데 조금 번거롭네. 그래서 그냥 막 어차피 흙 묻고 일을 할 거니까 또 짐 싣고 돌 싣고 이래 하면은 흙 묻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코일 매트로 그냥 깔았습니다. 요거는 깨끗하는데, 자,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고, 어, 시트하고 장착하고 이제 다 했으니까 다 했으니까 이제 시트하고 장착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딸딸이 경운기 이제 시트, 버킷 시트, 어, 시트 작업 다 하고, 이제 백미러까지 장착 다 하고, 이제 앞에 헤드라이트 위에 작업등 이렇게까지 다 했습니다. 이제 완벽하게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시트 하고 덤프도 이제 될 수 있게 이제 뒤에 공간을 조금 확보를 해놨습니다. 하고 이제 여기 클러치, 클러치도 이제 뭐 레바 이런 거는 손을 본 건 아니고, 안에 오일을 이제 오일 안에 요 오일을 이제 싹 다 갈고, 이제 요게 이제 있는 실린더까지 깨끗하게 청소하니까 조금 부드러워졌습니다. 조금 조금 부드러워졌습니다. 원래 더 부드럽게 하려고 하면 통째로 이렇게 다 바꿔야 되는데 이게 다 바꿀 수가 없, 없어서 그냥 안에 청소만 좀 했습니다. 안에만. 여기 헤드라이트 이런, 이런 식으로 요 작업들 하고, 요 백밀러, 백밀러 저 경광, 경광등, 자, 어. 이렇게 이래 딱 하니까 딱 멋집니다. 이렇게 딱 그 라이, 라이트 한번 켜주 보세요.
네.
<laughs> 두 개 다. 오, 위에 있거든. 경, 경광등까지. 야, 밤에 보면은 딱 멋지겠는데. 야, 딱 이런 식으로. 옆에도 이제 여친을 태워서 딱 이제 오프로드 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프로드는 이제 다음에 한번 가보도록 하고, 배터리까지 이제 고정 딱 시켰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덤프 레바를 또 이제 이렇게 개조를 했는데, 이런 식으로 레바를 이렇게 만들어 갖고 한 겁니다. 덤프 드는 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덤프 드는 거 하고 조작하는 거 하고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 자동차 미션이라서 저 유압 펌프 돌리는 방법이 좀 특이하게 개조가 되어 있어서 한번 다음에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덤프 드는 거. 자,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정도로 이제 깨끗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개조를 했으니까 이제 딱 만족합니다. 다음에는 이제 덤프 드는 거 하고 오프로드 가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